안녕하십니까, 효원입니다. 네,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즘에 요 최근에 만든 앰프를 또 하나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. 어, 이 작품은 식스 엘 식스를 사용한 싱글 앰프인데, 예, 우리가 그 늘 고민을 하는 것이 언제나 그 앰프가 어, 싱글 앰프가 좋으냐, 이제 push-pull 앰프가 좋으냐 이런 거 가지고 고민이 많습니다. 어, 싱글 앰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채널이 두 채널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스테레오니까 이게 반씩 나눠 가지고 한 채널, 두 채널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때 그 하나의 채널의 출력관, 지금 이 식스 엘 식스가 출력관이죠. 이 앞에 있는 부분이 초단부, pre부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, 어, 이, 이, 이 하나의, 하나의 라인에, 하나의 채널에 이 출력관을 한 개를 사용한 앰프를 single ended 앰프, 즉 싱글 앰프라고 하고요. 또 얘를 두 개를 사용을 해서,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위상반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, 어, 이렇게 두 앰프를, 두 개를 맞물려서 붙인, 그러니까 출력관 두 개를 맞물려서 이렇게 붙여 놓은 앰프를 push-pull 앰프라고 하죠. Push-pull 앰프의 회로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. 뭐 오늘은 그런 자세한 말씀보다는 그, 어, 앰프의 특징을 말씀을 먼저 드리면, 이 single ended 앰프는 진공관이 가지고 있는 그 아주 단순하면서도, 어, 그 아주 매력적인 소리, 그러니까 고음부가 찰랑거리면서 또 맑고 깨끗하고 이런 그 특징이 있는 반면에, push-pull 앰프로 구성을 하게, 하게 되면 그 저음부가 훨씬 더 풍성해지고 또 아주 우렁차고 또 파워가 좋은 앰프가 만들어지죠. Single ended 앰프하고 지난 시간에 그 설, 소개를 드렸던, 어, 이엘 팔십사의 그, 어, push-pull 앰프의 경우는 똑같은 관으로 구성을 한다고 봤을 때 출력이 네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관을 두 개를 썼다고 그래서 두 배가 나는 게 아니라 걔를 push-pull, 그러니까 밀고 당긴다는 의미의 위상반전을 통해서 회로를 붙이기 때문에 출력이 거의 네 배 가까이 나죠. 그러다 보니까 push-pull 앰프가 출력이 좋습니다.
아, 근데 역시 또 진공관 앰프의 매니아들은, 오랫동안 앰프를 들으셨던 분들은 역시 진공관 앰프는 뭐니 뭐니 해도 어, 그, 어, 싱글 앰프로 들어야 진공관이 가지고 있는 아주 맑고 깨끗하고 청명한 소리를 낼 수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요. 근데 문제는 출력이 좀 부족해서 늘 소리가 좀 힘이 없는 소리가 난다. 그래서 그 보컬이라든지 또는 뭐 현악곡이라든지 이런 소리를 들을 때는 아주 만족스러운데, 얘들이 그 아주 저음이 풍부하다든가 또는 힘있게 밀어줘야 되는 소리라든가 대평선 곡이라든가 이런 곡에서는 좀 부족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어, 그 매니아들은 대부분 나중에 이제 오랫동안 이런 음악 생활을 하시게 되면 single ended 앰프와 push-pull 앰, 에, push-pull 앰프를 한 대씩, 예, 이렇게 다 갖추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일반인들이 처음에 시작하면서 사실 그거를 뭐 다 갖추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도 아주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, 이 고민 끝에 만들어진 작품이 바로 이, 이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작품이고, 제가 제목을 붙이기에는 Over the Single Ended라고 그래서 싱글 앰프를 넘어서라고 하는 그 싱글 앰프입니다. 아, 구성은 지금 이제 식스 엘 식스를 끼우게 되어 있는데요. 식스 브이 식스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식스 브이 식스의 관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어, 지금, 어, 앞에 작은 관이 세 개가 있는데, 에, 지금 원칙적으로는 이제 요 뒤에 두 개가 원래는 초단부입니다. 두 개의 초단부고, 이 가운데에 하나를, 어, 어떻게 보면 라인 프리앰프를 이렇게 하나를 더 추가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single ended 앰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뒤에 구성을 보시게 되면 이쪽 전원 트랜스라든지 그 다음에 출력 트랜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싱글 앰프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큰 그런 그, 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전압도 일반 싱글 앰프보다는 훨씬 더 높은 전압을 걸어줬고요. 그 높은 전압에 맞게, 에, 또 거기서 나오는 것들을 출력을 했을 때 저음이 풍부하고 풍성하고 아주 그 좋은 소리가 날 수 있도록 그렇게, 에, 그, 어, 출력 트랜스도 큰 거를 구성을 해서, 음, 싱글 앰프보다는 훨씬 더 많은 파워를 내면서 또 싱글 앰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인 맑고 청량하고 그 고운 소리를, 어, 낼 수 있도록 어, 제가 설계를 해본 그런 앰프입니다. 아, 또 얘도 역시 안에 내부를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뒤집어서 내부의 뚜껑을 이렇게 벗겨 보면요, 어, 이 안에 이렇게 안에 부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에, 보시게 되면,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, 에, 지금 여기, 예, 지금 요 부분이 프리앰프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이 프리앰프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즐겨 사용하는 식스 디제이 에잇, 그러니까 어, 육구이이라고 하는 육, 육 디제이 팔이라고 하는 그 관이죠. 어, 굉장히 좋은 관입니다. 이게 라인 프리앰프를 만들 때에, 음, 잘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관이고요. 소리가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제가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관입니다. 그래서 지금 고기로, 어, 역시 프리부를 구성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에, 여러분들 뭐 제가, 어, 늘 소개를 해드리는, 어, 제 전용 커플링 콘덴서를 사용을 해서 넘겼습니다. 초단부가 바로 이 부분이 초단부가 되겠죠. 어, 네, 요 부분이 초단부가 되는데요. 예, 이 초단부에는, 음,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, 얘가 지금, 어, 에스알피피 회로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전에 그 초단부 설명을 드릴 때 에스알피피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. 그러니까 먼저 프리앰프에서, 프리부에서, 어, 얘를 증폭을 시켜서 좋은 소리를 만들어서 다시 초단부로, 어, 이렇게 옮기고, 그 초단부에서는 에스알피피를 사용을 함으로써 그 소리가 훨씬 더 깊고 부드럽고 풍성한 그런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제가 구성을 했고요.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얘는, 얘가 뭐냐면 우리가 이 초단부 앰프 프리부를 만들 때에, 에, 얘를 그, 어, 직류로 바꾼 다음에 다시 정전압을 잡아서, 어, 육 볼트가 될 수 있도록 정전압을 잡아서 이렇게 정전압 회로를 구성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, 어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먼저, 어, 그 정류를 해서 교류를 직류로 바꾼 다음에 다시 정전압을 잡아줌으로써, 어, 이중으로 그런 리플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, 음, 회로를 구성을 한 거죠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, 예, 다시 예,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이쪽 부분이 이, 이 증폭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식스 엘 식스 관을 사용하고요. 식스 브이 식스도 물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증폭을 할 수 있는 증폭부를, 에, 넣어서 그 다음에 이제 출, 출력 트랜스를 통해서 좋은 소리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겠죠. 전체적으로 전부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예, 교류를 다 직류로 바꿔가지고 사용을 하고 이렇기 때문에 뭐 험도 제가 들어봤을 때 에, 스피커에다 귀를 댔는데도 뭐, 어, 지금 얘가 구십 데시벨 조금 넘는 스피커인데 전혀 어떤 hum이라든가 이런 게 들리지, hum이라든지 노이즈라든지 이런 게 들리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그러면은 얘를 다시 뒤집어서, 어, 소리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원을 넣었고요.
In all of my confusions, you trapped my mind, not knowing a reason why. The sweetness of your embrace and words you say, do you know you're teasing me? Caught up in a world.
예, 그 처음에 볼륨 시작을 대략 한 일곱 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아홉 시 방향 정도까지밖에 못 올렸는데도, 어, 지금 제 방에서 거의 그 뭐 더 볼륨을 올리기 어려울 정도로 좀 그렇게 파워가 좋고요. 싱글 앰프에서 이런 정도 파워가 난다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, 어, 저도 어, 만들어 놓고도 참 놀랬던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. 아, 저음부 아주 풍성하고요. 또 고음에 찰랑거리는 소리 나고, 그리고 음의 분리도가 자, 상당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역시 이 식스 디제이 에잇이라는 관, 아, 그 식스나인투투라고 하는 관은 참 언제 들어봐도, 어, 이렇게 맑은 그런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관이고요. 거기다가 식스 엘 식스의 그 풍성한 저음, 음, 그 다음에 아주 맑은 소리, 이런 부분들이 잘 조화가 된 앰프가 아닌가, 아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싱글 앰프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push-pull 앰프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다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. 역시 외관도, 어, 보시면, 어, 지금 이 walnut, 어, 나무를 사용을 해서 조금 또 고급스럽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식스 엘 식스의 Over the single ended 앰프를 소개를 해드렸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앰프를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